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의료 메카닉 다 만들었고요. 보시는 바대로 플라스틱도 이제 가득 찼고요. 이제 알코올이 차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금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금을 해가지고 미리미리 이 집적 회로를 거래를 해놓으면은 좋기 때문에 이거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채굴 하나 딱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들을 좀 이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많이 있어요. 두 개 정도 빼고, 그리고 이제 여기도 이제 이렇게 많이 있을 필요 없고요. <laughs> 너무 많아요. 자, 그러면서 이쪽으로 와서 여기다가 두 대를 가져오고 네 대 정도만 한 다음에 영역을 이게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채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놓고요. 이거 놓고 여기서 경로 연결해 놓고요. 그 다음에 금, 골드, 금광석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큰 걸로 만들어 놓으시면은 이제 여기서 원하는 것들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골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금광석을 캐서 60초당 분당 24개, 분당 48개, 48개에 2개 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48에다가 산이 들어가고요. 24가 나오죠? 그럼 금정광 24를 12로 만들게 되면은, 그러니까 2대 1대 1대 2가 되겠네요. 맞죠? 침전조 2대 1대 1. 우선 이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분쇄기가 필요해요. 분쇄기가 둘, 2대 1대, 그렇죠?
2대 1대. 여기가 금 24, 24니까 여기는 48, 그쵸? 2대 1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하나씩 차근차근 해 나가면은 되니까요. 이거죠? 침전조 하나예요. 침전조 하나 놓아주시면은 되고요. 산은 지금 제가 대량화를 해놨어요. 산은 제가, 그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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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게 지금 저번에 해놨잖아요. 저번에 이거 이산화탄소를 가지고 오면서 이거 황과 물을 이용해 가지고 산 지금 여기 대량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오면은 됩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까지 파이프 연결을 해도 되긴 하는데 어차피 차량이 안정화가 많이 되어 있어요. 42대가 놀고 있기 때문에 노는 애들 굴려 먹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이렇게 하고, 오케이, 쌓이고 있죠? 쌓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골드? 야, 골드. 오케이, 골드 여기 있네요. <laughs> 여기서 굳이 이거를 너무 이렇게 갈 필요 없구나. 이렇게 하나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이렉트로 하나, 다이렉트로 하나, 그 다음에 여기서 찍고 찍고, 여기서 찍어야 되니까 얘를 한 칸 앞으로 더 당기고요. 찍고 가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럼 이게 다시 설정 안 해줘도 되네요. 그럼 이게 됐고, 그럼 여기서 이제 분쇄된 게 들어오고, 그러면 이거를 약간 좀 앞으로 더 뺀 다음에, 어차피 공간은 넓으니까요. <laughs> 공간은 넓으니까요. 여기다가 이제 창고를 하나 여기다가 두고요. 여기서 산을 넣어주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산 띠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파이프.
이렇게 놓고요. 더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만 만들어 두고요. 그럼 됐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금정광이 나오고 유독성 현타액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염수가 또 필요하네요. 염수를 가져와야 되겠죠? 아, 이거 염수가 여기서 나오거든요. 염수가 여기서 나오는데 그냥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염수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염수를 좀 빼가지고 오케이. 그래서 지금 염수가 에잉 이거 없애버려. 어쩔 수 없어. 살짝 살짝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만들고요. 여기서 이제 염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염수 탱크를 하나 만들고 연결하시면은 되죠. 여기다가 염소, 그럼 이쪽으로 이제 brine 됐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모래랑 해가지고 금을 만들게 됩니다. 마지막이죠. 골드. 여기 보시면은 금속 골드 금 용광로, 이게 지금 하나만 있으면 되죠. 1대1대1이기 때문에 하나 놓으시면은 되고요. 이제 모래가 두 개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상관은 없습니다. 모래 여기다 이렇게 하고 이제 산을 가지고 오고요. 여기다가도 똑같이 모래를 클릭하고 체크하시면은 모래 가지고 올 거고요. 어차피 여기 모래 많이 하고 있잖아요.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모래도 두 개씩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금이 나오기 때문에 금정광을 여기서 넣게 되고요. 그다음에 모래가 들어가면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끝! 그 다음에 이제 나와야 되는 게 여기서 이제 배기가스만 없애주면은 됐고요. 그 다음에 창고를 이제 금 창고, 금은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시면은 끝! 이거를 한 방에 빵야! <laughs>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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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여기는 이거죠? 이제 들어오고 전부 다 100% 비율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대로 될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유독성 현타액이 나와야 되겠죠. 유독성 현타액이 유독성 현타액이 나와서 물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물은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유독성 현타액을 이쪽에다가 모두 나올 때 이쪽으로 모두 다 가지고 나오면 되기 때문에요. 여기다가 혹시 더 대량화를 만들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만드시면은 되고요. 그럼 여기서 유독성 찍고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모든 유독성 현타액이 이쪽으로 저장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금이 쌓이기 시작했죠. 자, 이렇게 금이 이제, 아, 이거 두 개 만들면 되는구나. 야, 지금 실수했다 이거. 두 개 만들어도 돼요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 이걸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 아, 여기서 실수를 하냐. 그 다음에 모래도 오케이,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주기 잘했죠? 그 다음에 이거를 복사. 우선 이거를 복사를 하게 되면은 파이프까지 다 복사가 되기 때문에 정말 편합니다. 이렇게 놓고 놓으면은 파이프라인이 똑같이 복사가 돼요. 그래서 좋아요. 이게 보세요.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것만 아, 이게 어쩔 수가 없네요. 이렇게라도 연결해 놓으면 되기 때문에요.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이제 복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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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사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됐죠? 여기가 24개가 나오고 12개를 소모하기 때문에 2대 놔줘야 돼요. 2대. 그러면은 이제 이쪽으로 유독성 현타액이 쌓이고요. 이 유독성 현타액을 저희는 이제 이걸로 해가지고 물로 만들어서 광재랑 이제 덤핑을 해야 돼요. 유독성 현타액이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을 여기다 넣어요. 여기 물을 지속적으로 소모를 하기 때문에 48을 이거 먼저 소모를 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물펌프로 소모를 하게 되면은 충분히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 마저 진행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폐수시설 장치로 만들면 되고요. 들어가는 곳이 이렇게 놓고, 오케이, 이렇게 놓고요. 여기다가 이제 유독성 현타액, 염수는 가지고 오면 되고, 여과제는 자갈, 모래, 석탄. 자갈, 모래, 자갈만 있으면 되겠네요. 자갈. 여기 모래 있고 석탄 있으니까 자갈만 있으면은 가능해지죠. 여기 있고 저 만들고요. 여기다가도 이렇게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은 되고요. 여기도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면 이제 자갈 모래 있으니까 이제 자갈만 이쪽에다가 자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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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을 내보내기 안 하면 되니까요. 이쪽으로 자갈 가져와. 자갈이 아마 많이 안 가져올 수도 있어요. <laughs> 많이 안 가져올 수도 있긴 한데, 여과제가 이제 혼합기로 해서 만들면 되기 때문에 혼합기.
자, 이렇게 여기다가 만들면요. 그럼 이쪽으로 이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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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상태에서 여과제 이거 하나만 만들면은 끝나죠. 그닥 여기는 이제 그닥 뭐 어렵게 할 필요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게 안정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자갈을 제대로 가지고 올지가 궁금하긴 한데 땅을 파야 돼요. 지금 너 갇혔구나. 나와. 나와. 왜 갇혔지? <laughs> 오케이, 금 생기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됐죠? 여과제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이제 염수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만들면 돼요. 그래서 나오는 속도가 60초당 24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하나당 48을 하기 때문에 4개밖에 소모가 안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파이프 연결하고 들어가는 입구가 염수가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여과제가 이렇게 놔야 되겠네요. 이렇게 놔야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과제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염수는 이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놔서 염수를 가져오시오 해 놓으면은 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이 나오고 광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여러분 여기 막 이렇게 막 열심히 해가지고 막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대충대충 연결만 제대로 해 놓으시면은 돼요. 근데 지금 됐어요. 여기다가 이제 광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광재 체크하고 없애버려요. 그러면은 됐죠? 이제 물 파이프가 중요한데 물이 이쪽에서 나오죠? 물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되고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뭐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이 정도만 만들어도 충분히 쓸 정도로는 만들 수가 있어요. 뭐 하나 더 만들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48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두 개를 만들면 더 좋죠. 이거를 풀로 하나 돌릴 수 있는 양이 되기 때문에 여기 물을 아낄 수도 있고요. 하나 더 만들어도 돼요. 어차피 하나로 충 칠 수가 있으니까요. 48 분당 48. 지금 여기는 분당 24이기 때문에 한 세트 더 만들어도 이 세팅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자, 그리고 염수 들어가고 물 나오기 시작하고, 방제 물로 나가고, 자갈이 문제긴 한데 어차피 이게 넘쳐요. 두 개씩, 네 개씩밖에 소모가 안 되기 때문에 방제는 자갈은 천천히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여기서도 충분히 <laughs> 자갈을 여기서도 가져가도 되긴 하는데, 여기서 가져가라? 여기서 가져가도 되긴 한다. 여기서 만들면 되니까요. 그리고 소금, 이것도 가지고 오면 되긴 하는데 우선은 여기 돌려야 되니까요. 여기 놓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물을 먼저 소모를 하게끔 파이프라인을 만드셔야 돼요. 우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옮겨줘야 돼요. 이쪽이나 저쪽으로 옮겨줘서 그 다음에 이걸 만약에 여기다가 만들었다 했을 때 여기치 물을 먼저 이용하게끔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물 파이프, 물 밸런서를 만들고 넣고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연결하면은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클릭해서 이걸 우선순위 쓰게 되면은 됩니다. 이게 나중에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이거를 없애버려요.
자, 그러면은 여기치 물을 먼저 쓰는 것보다는 여기치 물을 먼저 쓸 거예요. 이 파이프라인에 이 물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이 물을 쓸 거기 때문에 충분히 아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금 완벽하게 세팅이 됐고요. 오케이. 다 찼죠? 오, 다 찼고요. 보시면은 이게 줄어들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에 지금 384개 F3을 누르세요. F3을 누르시면은 이제 이게 나오고요. 여기서 이제 거래를 하시면 돼요. 그럼 집적 회로를 저희가 얻을 수가 있어요. 자, 하나, 둘. 그쵸? 점점 늘어나긴 하는데 이거 또 떨어집니다. 또 떨어져요. 저희는 지금 그래서 집적 회로를 40개를 구하게 된 거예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집적 회로를 40개를 구했고 이쪽으로 가지고 올 겁니다. 여기로. 그쵸? 이쪽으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집적 회로가 왜 중요한 거냐? 저희는 지금 이걸 이제 만들어야 돼요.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 집적 회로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을 만들음에 있어서 이 집적 회로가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어딨냐? 뭘로 해야지? 잠깐만, 뭘로 보여드려야 되지? 이 집적 회로를 만들려면은 이 13단계가 필요해요. 13단계가 필요하고 이걸 만들기 위해서도 금이, 그리고 금이 적게 들어가긴 하는데 보시는 바대로 13단계 실리콘 18개랑 물이랑 해가지고 웨이퍼 만들고 웨이퍼랑 산이랑 물이랑 해가지고 이거 만들고 이걸 만들려고 하면 만들 수는 있어요. 만들 수는 있는데 이 집적 회로 가공기라는 게 있는데 이걸 돌리기 위해서는 특별한 어떤 그 TF 뭔가 해가지고 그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시청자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너무 어려워요. <laughs> 저 처음 듣는 단위여가지고 어쨌든 그 단계 그걸 써야 돼요. 이거 하나 쓰는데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어쨌든 이러한 13단계가 필요하다. 이 13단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이 집적 회로를 금 80개로 사는 게 좋다.
그쵸? 간단하죠? 이렇게 사세요. 이거 산다 하더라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금으로 물을 여기치 먼저 쓰죠. 여기치 먼저 쓰기 때문에 여기 다 쓰고 나면은 이제 여기치 쓸 거고요. 이렇게 해서 금을 만들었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쿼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